シャンブルズ。
여러분 안녕하세요, GODTOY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짜잔! 원피스 POP limited edition 워리어스 얼라이언스 트라팔가 로우입니다. 그럼 박스부터 살펴볼까요? 박스의 정면 밑에는 제품의 이름이 쓰여져 있고, 오른쪽에는 더블유에이라고 워리어스 얼라이언스라는 걸 나타내듯이 약자와 칼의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한정판을 나타내듯이 limited edition 로고가 들어가 있네요. 그럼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구성품은 본체의 발판, 교환용 손파츠가 들어가 있습니다. 크기는 본체는 약 십이 센티미터 정도이며 결합 시에는 칼 끝까지의 길이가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그럼 칼을 결합해 보겠습니다. 우선 프로포션을 보겠습니다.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고 있는 표정을 한 죽음의 외과의사 트라팔가 로우. 극중 이미지 그대로 입체 재현하였네요. 복장은 최신 에피소드 와노쿠니의 복장을 그대로 입고 있습니다. 로우는 최악의 세대의 일원이자 하트 해적단의 선장이죠. 헤드를 한번 그럼 보겠습니다. 헤드는 지난번에 리뷰해드렸던 버전 브이에스 로우랑 비교해보면 정말 잘생기게 나와 있습니다. 버전 브이에스 로우는 그냥 훈남의 느낌이라면 지금 이 와노쿠니 버전 로우는 원작의 꽃미남의 로우의 얼굴을 그대로 빼다 조형한 것 같습니다. 그럼 더욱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얼굴의 미간의 주름도 도색으로 잘 표현되어 있고요. 눈과 눈동자도 정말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상대를 도발하는 표정을 하고 있는 모습을 정말 잘 멋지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염도 잘 되어 있고 귀걸이도 잘 표현되어 있으며 구렛나루 표현 또한 엄청나네요. 하, 정말 멋집니다. 그리고 위에 모자의 무늬 역시도 잘 표현되어 있네요. 왼쪽 모습이고요. 우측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세부 디테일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의상이 기모노라서 가슴과 다리가 드러나 있고요. 일단 왼팔 손가락이나 손등 팔 타투는 클로즈업으로 봐도 전혀 도장 어긋남이 없이 도색되어 있습니다. 손톱도 분홍색으로 도색되어 있고요. 칼집의 몰드나 도장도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왼팔에 이어서 오른팔입니다. 왼팔과 똑같은 타투도 도장이 전혀 문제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 상체를 보시면 가슴부터 배에 걸쳐 타투가 들어가 있지만 이쪽도 도장은 완벽한 마무리네요. 기모노의 가슴 근처에도 타투 무늬가 들어가 있지만 기모노의 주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타투 무늬가 잘 도장되어 있네요. 하체 부분의 기모노도 앉았을 때의 주름이 잘 표현되어 있고 곳곳에 그라데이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리얼하게 되어 있고요. 고급져 보이기도 하네요. 다음은 뒷모습입니다. 겉옷은 광택이 있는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나고요. 겉옷 무늬나 도장이 일절 어긋나지 않고 완벽한 마무리네요. 그리고 키코쿠의 칼집 끈과 구조도 사실적으로 원작과 동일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다음으로는 부속되어 있는 로우의 오른팔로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즈는 마치 루미나 샴블즈와 같은 능력 발동의 상태인 포즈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받침대를 보시겠습니다. 받침대의 밑부분에는 트라팔가 로우의 이름이 들어가 있고요. 두 군데에 타투의 로고가 잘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무늬가 반복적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받침대에는 자석이 들어가 있는지 로우의 이 밑부분과 닿게 되면 딱 소리가 나면서 착 붙게 됩니다. 근데 이게 닿을 때 좀 무리하게 닿게 되면 도색이 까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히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오늘은 POP 원피스 워리어스 얼라이언스 트라팔가 로우의 리뷰를 해봤는데요. 절정을 향해 달려가는 원피스 와노쿠니 편을 다룬 피규어 시리즈 워리어스 얼라이언스입니다. 여섯 번째 캐릭터로 로우가 나왔고요. 앉은 포징의 피오피는 흔치 않았었는데요. 오랜만에 앉은 포징의 피오피가 나왔음에도 잘 나오고 멋있네요. 와노쿠니 POP 라인과 특히 로우를 좋아하신다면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제품인 것 같습니다. 에피소드에서 입고 등장하는 전통 의상과 큼직한 키코쿠를 어깨에 기대고 있는 멋스러운 포즈가 너무 좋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좌상으로 표현된 메리트와 복장의 실감나는 조형과 음향 효과는 더욱 로우를 업시켜주는 듯 하네요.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가 소장 중인 POP 로우 시리즈 두 가지를 더 클로즈업해서 보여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